수학만 중삼 다시 일 중간고사 삼십 페이지에 십사 번입니다. 어, 루트 오가 이 점 이삼육이래. 근데 그걸 이용해서 값을 구할 수 없는 것은 해서 보자마자 이거 이렇게 찍어버리면 안 돼. 알겠지? 이거 뭐 해봐야 돼? 변환을 해봐야 돼. 그지? 얘 변환해보면은 얘가 뭐가 됩니까? 만분의 오가 되죠. 만분의 오. 거기에 루트가 돼 있는 거잖아. 얘가 밖으로 나갈 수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한 거야. 그지? 얘가 밖으로 나가면 백이 되거든. 그럼 루트 오밖에 안 남으니까 표현이 가능한 겁니다. 값이 얼마인지 찾을 수 있는 거야. 그럼 영 점 이, 이게 이제 함정 중에 하나죠. 이렇게 십분의 이로 바꾸면 이게 루트 오분의 일입니다. 루트 오분의 일. 그지? 그러면 위에 건 어차피 그냥 숫자 일이니까 밑에 거를 이 점 이삼육이라고 하면 계산하기는 싫겠지만 어쨌든 표현이 가능한 거거든. 이해되죠? 그 다음 삼 번이 이제 답인데 얘가 십분의 오가 되잖아. 이렇게. 그래서 루트 오는 계산할 수 있어. 이 점 이삼육으로. 근데 루트 십이 얼마인지를 몰라. 맞지? 그럼 계산이 안 되는 거죠. 밖으로 안 나가지잖아, 얘가. 계산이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나머지 건 다 되죠. 이거는 뭐 삼 루트 오니까 가능한 거죠. 얘는 십 루트 오니까 가능한 거죠.